자, 보스레이드 컨텐츠가 나왔는데 말 그대로 협력전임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내 걸 다 모조리 잡아버리다던가 아니면 내가 잡으려고 해도 친구 거는 거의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보이고 정말 참여하기가 힘들어서 도움 보상을 받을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일주일마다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이 보상 자체도 엄청나게 중요하고 깊은 바다 요 보상도 지금 보면 엄청나게 좋아요. 보상이. 이거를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도움작이라고 해서 이 도움 보상을 빠르게 전부 다 횟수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게 보스가 있죠? 그럼 보스 못 잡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는 도움을 좀 올리고 싶다, 요거 있죠? 도움 보상 요 카운트를 나는 빠르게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세요. 가장 약한 쿠키 있죠? 여러분들 설정 중에 정말 필요 없고 메인으로 쓰지 않는 쿠키들, 그거 하나를 그냥 전투 참여를 하게 됩니다. 자, 전투를 참여해서 그냥 쭉 가세요. 혼자 갑니다. 혼자 가. 어차피 썬베드 가도 문제 없는 애들. 자, 시작하자마자 얘가 자동으로 해서 이렇게 평타를 딱 톡 쳐주고 바로 죽죠 이제. 네, 요렇게 죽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피해가 뭐 조금 입히고 이렇게 죽게 되겠죠. 그러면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정말 채우기 힘든 이 카운트 도움 하나가 올랐죠. 근데 또 중요한 게 있어. 똑같은 데를 이번엔 다른 쿠키로 가는 거예요. 평타 넣을 수 있는 애들 있죠? 얘를 또 이제 바로 출격, 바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보상을 다 얻기 위해서 내가 안 쓰는 쿠키를 하나씩 넣어서 카운트만 쭉쭉 올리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보스 출연했지? 톡 때려! 그리고 이제 죽어요. 아, 힐러도 된, 되나요? 아, 힐러도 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빨리 죽어. 얼마 때리지도 못했어. 하지만 나와서 딱 보니까 카운터가 또 하나 올랐네? 그럼 난 지금 계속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야, 가장 쓸모없는 애들 빨리 안 쓰는 애들 힐러 간다 이번엔. 이렇게 하면 도움을 여러분들 하루에 한 마리만 떠도 엄청나게 카운트를 다 올릴 수 있어. 빨리 하세요. 이거 이게 진짜 저도 몰랐거든요. 무과금 분들, 소과금 분들, 나는 친구가 없는 분들, 그리고 하루에 나는 토벌 이거 엄청나게 안 뜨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보상 싹쓸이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또 올랐어. 싹 다 그냥 안 쓰는 쿠키들 이때 다 출격해야 돼. 자, 용쿠도 이제 출격을 해볼게요. 아, 썬베드는 안 쓰는 쿠키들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 됩니다. 자, 오케이. 야, 용쿠는 제가 피감을 <laughs> 야, 용쿠야. 야, 얘 너무 단단한데? 자, 저기요. 아, 왜 안 죽어? 자, 일단 얘 너무 안 죽거든요? 야, 좀 죽, 죽어라. 자, 이렇게 너무 안 죽을 때는 나갑니다. 그냥 나 나갈래.
자, 이렇게 한 대 톡 치고 나가. 야, 도움작. 이게 바로 도움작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도움 보상도 쭉쭉 채워서 받아요. 이게 이런 보상을 놓칠 수가 없다니까? 그쵸? 그러면 또 이것도 이렇게 얻을 수 있고. 야, 아 이거 모르는 사람만 손해야. 왜냐면 나도 몰랐었거든요? 이미 아는 사람들은 계속 다 쓰고 있는 건데 모르는 사람은 계속 못 쓰잖아. 도움 보상 이번에 제가 싹쓸이 해볼게요. 이제 다섯 번 나왔지? 뭐 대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패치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안 쓰면 손해야. 자, 오케이, 요거.
셀리우스
야, 잠깐만, 너 한 대 때리라. 야, 평타는 못 때리니? 아, 야, 야, 좀 제발 좀 때려봐.
셀리우스 익스트리마!
아, 아, 슈크림. 아, 아, 피해량이 영이라도 카운트는 올라가요. 자, 하나 올라갔죠? 어, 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우리 전광판 일 대장. 자, 전광판 일 대장 출격합니다. 아, 아, 제 일 대 전광판 쿠키. 최악의 쿠키로 평가받는 구미호.
내 매력에 빠져봐.
자, 나가줍니다. 톡 치고 그냥 나갈게요. 아, 이미 카페에도 있고 이미 여러분들 저희만 알게 영상 올리지 말랬어요 이런 말 하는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이미 팁으로 다 퍼졌어. 모르는 사람은 이거 모르다가 그냥 패치되면 얼마나 억울해. 아, 나는 솔직히 그 다른 이유보다 이걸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선 이거 어느 날 갑자기 패치됐어. 패치 내용 보니까 아, 뭐 도움 이런 게 있었다. 그러면 그거 안 쓰던 사람은 뭐야? 계속 손해보고. 아, 뭐 패치가 되더라도 모르는 사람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누구는 이거 다 보상 다 받고 있는데 누구는 그냥 모르고 있다는 죄로 이거 손해보면은 좀 그렇잖아. 나중에 또 더 놀란대. 대부가 패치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근데 대부 문제인 게 이런 잔머리가 왜 나왔냐면 너무 토벌전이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극한의 머리를 굴려가지고 이런 약간 꼼수를 만들어낸 거야. 토벌전이 넘쳐나면 이런 게 나오겠어요? 하도 이게 토벌전이 아, 아 이거 길드 보스가 안 뜨니까 이런 게 나온 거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승전 대부 잘못이야. 이런 시스템을 이렇게 만든 것도 문제고 친구가 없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거 엄청나게 이런 부분이 필요해서 도움 저 카운트 올리는 게 필요해서 그래요. 오케이, 나가고. 자, 오케이, 몇 번 남았지? 자, 이십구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아, 자신의 협력전은 횟수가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 도움이 아니니까? 자신의 협력전은 도움 횟수가 안 올라간다고 하네요. 그거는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죽어주고요.
말 그대로 협력전이니까 내 거는 안 올라간다 이거네요. 야, 보셨죠? 도움 보상 싹쓸이해서 클리어 가능해요. 어젠가 리셋했는데 전 벌써 삼십 번을 다 채웠고 깊은 바다 보상 또한 요렇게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와, 좋네요. 좋아요. 요렇게 보상을 또 받고, 야, 보상 싹쓸이 가능하잖아요. 자, 요렇게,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팁을 이용해서 도움 보상 요거 싹쓸이하고 깊은 바다 상자 요것도 싹쓸이 하길 바랍니다. 자신의 그 협력은 안 된다고 하니까 아, 다른 분들 협력을 이용해서 빨리 카운트를 올려서 보상 획득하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소다제도 협력전 꿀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